원효대사 이야기. 1300년 전 신라의 위대한 선사 원효가 계셨다. 그가 젊을 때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일어나 많은 이웃들이 죽고 집이 폐허가 되었다. 삶의 허무함을 알게 된 그는 머리를 깎고 산에 들어가 승려가 되었다. 산속에서는 많은 경전을 읽고 계율을 엄격히 지켰지만 진정한 불교의 가르침을 알 수 없었던 그는 마침내 중국에 그를 깨우쳐줄 스승을 찾아 걸망을 메고 건조한 북쪽 고원으로 향했다. 그는 걸었다. 낮에는 걷고 밤에는 쉬었다. 어느 저녁이었다. 황량한 평원을 지나는데 나무 몇 그루와 물이 있는 곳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쉬기로 했다. 자다가 너무 목이 말라 한밤중에 일어나 보니 주위는 칠흑같이 어두웠다. 사방을 더듬으며 물을 찾는데 마침 땅에 조롱박이 있는 것이 아닌가. 원효는 얼른 주워 마셨다. 아, 그 달고 상쾌한 맛이란. 부처님께 물을 얻게 된 것에 깊이 감사하며 절을 올렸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다. 원효는 일어나 주위를 살펴보고는 아연 실색하고 말았다. 조롱박인 줄 알았던 것은 피딱지가 덕지덕지 붙어있고 볼에도 아직 살점이 남아있는 부서진 해골이 아닌가. 해골에 들어있는 빗물에는 이상하게 생긴 작은 벌레들이 기어다니기도 떠다니기도 했다. 그 해골을 보자 원효는 구토가 올라왔다. 그는 입을 벌려 구토물을 내뱉는 바로 그 순간 그의 마음이 훤히 열렸다. 지난밤 눈으로 보지 않고 생각 없이 마셨던 물은 달고 시원했으나 오늘 아침 해골을 보고 생각이 일어나자 구역질 나는 물이 되었다. 원효는 자신에게 말했다. 생각이라는 놈이 좋고 나쁜 것, 삶과 죽음을 만드는구나. 이것이 우주를 만들어 주인 행세를 한다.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주도 부처도 법도 없을 것이 아닌가.
모든 것이 하나. 그 하나가 바로 텅 빈 자리로다. 이제 스승을 찾아 나설 필요가 없어졌다. 원효는 이미 삶과 죽음을 깨달았다. 더 이상 뭘 배우겠는가? 그는 황야를 건너 다시 신라로 돌아왔다. 그 후 20년이 더 흘렀다. 그 사이 원효는 이 땅에서 가장 유명한 스님이 되어 있었다. 신라의 왕과 귀족의 신망을 한 몸에 받는 스승이었다. 대중법회를 열 때마다 법당은 늘 발 디딜 틈이 없었으며 나라 안에 가장 아름다운 절에서 가장 똑똑한 제자를 가르치며 훌륭한 음식을 먹고 안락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같은 시대 신라의 매우 위대한 선사 한 분이 살고 계셨는데 덥수룩한 수염에 피부는 구겨진 종이장 같았다. 맨발에 헤진 옷을 입고 종을 흔들며 거리를 돌아다녔다. 대안댕, 대안, 대안, 대안. 생각을 만들지 않네. 대안, 이리 할 뿐. 대안, 편안한 마음이네. 대안, 대안. 원효는 그에 대해 익히 들은지라 어느 날 그가 머무는 토굴로 찾아갔다. 멀리서도 그 특이한 청아한 염불소리가 계곡을 타고 흘러나왔다. 하지만 토굴에 도착했을 때 대안선사는 죽은 어린 사슴 옆에 앉아 울고 있었다. 원효는 기가 막혔다. 열반의 상태에서는 행복할 것도 슬퍼할 것도 없고 행복한 자도 불행한 자도 없다는데 어찌 깨달았다고 하는 이가 이토록 슬퍼할 수 있단 말인가? 얼마 동안 잠자코 서 있던 원효는 선사께 왜 울고 있는지 여쭈었다.
대안선사는 설명해 주었다. 사냥꾼에게 어미가 죽고 홀로 남겨진 어린 사슴을 만났는데 매우 배가 고파 보였다. 그래서 선사는 마을로 내려가 젖을 동냥했다. 동물에게 먹인다고 하면 아무도 동냥젖을 줄 것 같지 않아서 선사는 자기 아들에게 먹일 젖을 구한다고 얘기했다. 뭐라고? 자식이 있는 중이라고? 에이, 더러운 노인네 같으니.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지만 몇몇 사람은 딱한 선사에게 젖을 주었다. 이렇게 한동안 젖동냥을 하고 다닌 끝에 어린 사슴을 살릴 수 있었으나 추문이 나돌자 아무도 젖을 나눠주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그리하여 3일을 헤매다가 간신히 젖을 얻어 돌아왔으나 사슴은 이미 숨을 거둔 뒤였다. 아마 이해하지 못할 거요. 내 마음과 사슴의 마음은 같아요. 배고파, 먹고 싶어, 먹고 싶어 했을 어린 사슴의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지요. 그게 내가 울고 있는 이유지요. 원효는 대안선사가 얼마나 위대한 보살인지 알아차렸다. 모두가 행복하면 그도 행복한 것이고 모두가 슬프면 그도 슬픈 것이다. 원효는 말했다. 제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좋소, 따라오시오. 대안선사는 이렇게 말하더니 앞장서 갔다. 그들은 마을의 홍등가로 내려갔다. 대안선사는 원효의 팔을 잡고 기생집 문 앞에 섰다. 댕댕. 그가 종을 울리자 예쁜 계집이 그들을 반겼다. 오늘 위대한 원효 큰 스님을 모셔왔다. 와, 원효래. 계집이 소리치자 원효의 볼이 발그스레해졌다. 계집도 얼굴을 붉히며 눈을 크게 떴다. 계집은 그 유명하고 잘생긴 스님이 찾아와 준 것이 너무 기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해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다. 계집이 고기와 술을 준비하는 사이 대안선사는 원효에게 말했다.
20년 동안 왕과 왕자, 스님들만 만났을 테지만 스님이 극락에서만 계속 머무르는 건 그리 좋은 일은 아니지요. 지옥에도 가서 욕망에 빠져있는 중생을 반드시 구해야 할 것입니다. 지옥도 이러할 뿐이기 때문이죠. 오늘 밤 이 술을 비우고 지옥으로 바로 떨어지시오. 하지만 전 계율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원효가 말했다. 좋은 여행하시오. 대안선사가 답했다. 그리고 계집에게 말했다. 너는 스님께 술을 올리는 것이 죄인 줄 모르느냐? 지옥에 가는 것이 두렵지 않은 게로구나. 예, 두렵지 않사옵니다. 원효 스님께서 저를 구해주실 테니까요. 대답 잘했다. 그날 밤 원효는 적어도 하나 이상의 계를 범했을 터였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 원효는 입고 있던 멋진 옷을 벗어 던지고 누더기에 맨발로 거리에 춤을 추며 외쳤다. 대안, 대안, 대안. 삼라만상이 이와 같다네. 당신은 무엇이오?